난 해돋이가 되기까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운영사례를 발표할 해돋이 분임조의 김동하.
전성민입니다.
발표 순서는 우리들의 소개부터 주요 개선 활동 사례 순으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창사 73년에 찬란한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타이어! 각종 에너지, 환경 규제에 의한 초일류 제조 경쟁력 확보와 생존을 좌우하는 무한 경쟁 시대에서 극복해야 할 수많은 과제를 안고 달려왔습니다. 치열한 세계 시장 속에서 위기는 곧 도약의 기회라는 것을 인식하고 스스로 자신의 좌표를 설정하며 새로운 제품을 위한 질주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대전 공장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으로 Special One 공장 실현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한국타이어만의 인재육성 프로세스를 소개해드리면 개선 마스터부터 품질 명장에 이르기까지 단계를 거쳐 국가적인 인재를 육성하고 있으며, 혁신활동 지원제도는 전국 품질 분임조 경진대회 대통령상 수상 시 300만 원의 포상금과 해외 연수의 기회가 주어지며 Proactive Award 1등 수상 시 2천만 원의 상금을 수여하여 최고의 지원제도로 혁신활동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년 서브팀은 강동희 팀장 외 155명으로 구성되어 80여 종의 시트 고무를 생산하고 있으며 개선 마스터 4명, 국가품질경영대회 대통령상 11회 수상을 자랑하는 등 대전공장 최고의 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리더 분임조인 우리 해돋이 분임조는 각자의 역할 담당을 지정하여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사내기능사 1급 과정, 가라쿠리 해외 연수 등 많은 교육을 수료하고 교육 내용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혁신경영대회 1등 수상, 우수분임조 본부장상, 국가품질경영대회 대통령상 금상 수상 등 대전공장 최다 수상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뻔뻔한 분임조 활동을 통하여 열정을 불태우고 나눔을 즐기며 새로운 것을 익히는 명실공히 최고의 분임조라 자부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제조 공정은 10개 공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돋이 분임조 활동 공정인 정련 공정은 8개의 세부 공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분임조 성장 과정은 여명기에서 우승시키기까지 많은 활동과 수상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여명기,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되어.
여명기 회사 환경은 IMF 한파 속 경쟁력 있는 사업장 육성의 필요 때문에 TPM을 도입하였으며, 분임조에서는 근무 형태 변경으로 인한 정년 ABC조와 타 공정 인원을 흡수하여 정년 D조가 탄생하였으며 스마일 B 분임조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타공정 인원의 재편성으로 분임원 간 이질감이 형성되고 신생분임조로서의 역량이 부족하며 너무나 열악한 공정 환경 탓에 TPM을 기피하는 현상이 벌어져 근원적인 대책이 필요했습니다. 먼저 우리 모두를 위한 UNI 활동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갈등을 해소하는 이벤트를 실시하여 마인드를 변화시키기 시작하였으며 분임 활동에 필요한 기초적인 교육과 방향을 수립해 분임조 활동 기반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마이머신 활동 생활화로 설비 청소를 통하여 설비를 점검하고 이상점을 발견 조치하여 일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려 노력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활동판 콘테스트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대전공장 최초 자주보전 1스텝 인증을 이뤄내게 됩니다. 이러한 성과들로 발전하는 분임조의 기틀은 마련되었으나 활동 실적은 저조하였습니다.
성장기, 성장을 위한 여정이 시작되다.
성장기엔 ERP 시스템 도입으로 성장을 도모할 때 해돋이 분임조는 장기 비전을 세우고 분임조를 재편성하여 새로운 성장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때의 우리 분임조는 역량 부족으로 인한 분임조 수준이 성장하지 못하고 정체된 상황이었으며 실적 유지의 제한 활동으로 제한 등급이 저조한 상태였습니다.
이 상황을 돌파하고자 3up 활동을 전개하게 되는데, 첫 번째, QC 기법 교육으로 지식업, 두 번째, 자주제작 교육을 통한 기능업, 세 번째, 주기적인 마인드 교육을 통한 mind up. 이 3up 활동으로 분임원 역량을 강화시키게 됩니다. 특히 여기서 자주제작 교육이란 스스로 개선을 실행할 수 있도록 개선에 필요한 자재와 공구, 장비를 구비한 자주제작실에서 실시하는 교육인데요. 개선에 필요한 실질적인 교육을 바탕으로 사내기능사 자격을 부여한 후 개선 노트를 통한 고등급의 제언활동을 가능케 하는 한국타이어만의 자랑거리입니다. 또한 현장의 불합리를 발굴하여 남김없이 해결하기 위한 싹쓸이 활동을 전개하였고, 싹쓸이 활동으로 파악된 문제들의 효율적인 개선 활동을 위해 밀링, 용접, 목공 전문가로 구성된 개선반을 자체 창단하여 개선 효율을 극대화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개선반의 모형 설비 작품을 수집해 혁신관을 개관하여 공정 홍보 및 신입사원 교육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활동 성과는 QC 2급 인증 및 자주제작 2급 전원 수료로 분임조 역량을 강화하였으며 비전맨과 제안왕을 탄생시켰습니다. 이러한 성과들로 활동 실적이 여명기보다 향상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도약기, 열정의 불빛을 위하여 도약하다.
도약기엔 공장 유지 비전 발표와 헝가리 공장 착공으로 회사 발전이 급물살을 탄 시기였지만 분임조는 전문 인력 양성과 신바람 나는 직장 만들기를 위해 노력했으나 설비 전문 지식 부족과 분임조 운영 미흡으로 어려움을 느꼈던 시기였습니다.
가장 시급한 설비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step by step, 계층별 맞춤 교육 실시로 전문 지식을 배양시켜 효율적인 설비 유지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그 후 미래지향적 목표 달성을 위한 3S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첫 번째, 세이프티. 안전 스파크점 발굴 및 안전사고 영상을 자체 제작하여 안전한 일터를 구현하였으며, 두 번째, 스터디. 리더자 양성교육 및 QC 기능사 1급 수료를 통해 배움의 일터 만들기에 노력하였고, 세 번째, 스마일. 주기적인 화합 행사와 가족 동반 야유회를 통하여 웃음이 있는 즐거운 일터 만들기에 노력하며 분임조 수준을 한층 향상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준이 높아질수록 리더의 역할이 커져갔고 이에 연장자 유지였던 분임장을 각종 교육을 이수한 혁신 전문가로 교체하는 과감한 시도를 하며 새로운 도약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모형 설비 자랑대회 최우수상, 탑진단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최고의 도약을 위하여 한 걸음 더 다가섰지만 발표대 도전 실패로 최고의 분임조에 대한 벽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활동 실적은 꾸준히 향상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충실 전환기, 꺼지지 않는 태양으로 거듭나다.
충실전환기엔 그린 팩토리 구현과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한 시기에 분임조에서는 리더 분임조가 되기 위한 노력했던 시기였습니다. 문제점으로는 설비 노후로 인한 유지관리가 미흡하며 성숙된 분임조 문화 구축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먼저 노후된 설비를 복원 개선하여 명품 설비를 만들기 위한 명소 설비 발대식을 시작으로 활동계획 수립과 현장 컨설팅, 불합리를 개선하고 리브바 활동을 통하여 내 집과 같은 설비 구현을 향한 도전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다음 가사분일체 활동으로 건전회식 문화 정착 및 불우이웃 돕기 등 성숙된 분임조 활동으로 자긍심을 고취시키고 EHS 활동과 연계하여 안전하고 건강한 분임조 활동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분임장의 아이디어로 시작한 돈 안 드는 개선 방안을 지향하는 물레방아 개선 동아리는 우수 사례로 전파되어 타 분임조로의 확산을 시작으로 각 공정 비전맨 제한항으로 구성된 물레방아 개선 동아리가 창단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공정 최초 명소설비 인증을 이뤄냈으며 자재제작 1급 과정 수료, 개선 판넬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물레방아 사내 개선 동아리 활동으로 대외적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활동 실적 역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혁신기, 도전과 혁신의 빛을 비추다.
혁신기의 환경은 leading global tire company를 향한 변화를 유도할 때 분임조에서는 리더 분임조에 맞는 활동이 요구되는 시기였습니다.
리더 분임조에 맞는 요건들은 변화에 대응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기본에 충실한 활동들인데요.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작업표준 매뉴얼 및 트러블 조치 매뉴얼을 작성하여 윤독을 실시한 후 주기적인 재개정을 통하여 글로벌 표준을 정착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자가 신뢰할 수 없어 사용하지 않는 설비 기능을 복원하여 설비 신뢰성을 확보하고 물품 다이어트 활동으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재활용을 이뤄내며 스마트한 현장을 구축하는 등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나부터 실천하고 기본부터 지키는 아이베스트 활동을 실시하여 정해진 기본을 지키기 위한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은 물론 여명기에서 혁신기까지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타분임조 TPM 지도와 사내 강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개선 마스터 3명을 배출하였으며 우수 분임조 본부장상 연속 3회 수상이라는 쾌거와 국가품질 경영대회 대통령상 금상 수상에 이어 Proactive Award 1등을 수상으로 2천만 원의 상금을 수혜받았습니다. 이 성과들로 해돋이 분임조는 한국 타이어 최고의 분임조로 선정되어 글로벌 CEO와의 만찬을 하는 기회를 얻었으며 분임원 모두가 끝없는 자부심을 느끼며 최고의 분임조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활동 실적은 리더 분임조에 맞는 최고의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종합성과 분석으로는 설비 종합효율이 11.1%포인트 향상되었으며 테마 해결, 제한 실적이 목표 대비 향상됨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주요 개선 사례를 통하여 8억 4천여만 원의 효과를 거두었으며 지금부터 개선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별 개선 사례 1. 패싱 컨베이어부 개선으로 트러블 시간 감소. 패싱 컨베이어 고무 이송 시 고무가 끼거나 말리는 문제점이 발생하여 김홍열 분임원의 아이디어를 통하여 개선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책 실시 1. 인출 컨베이어 장력이 느슨해져 고무가 끼이는 문제를 상하 이동 방식이었던 장력 조절 장치를 좌우 이동 방식으로 변경하여 트러블 시간을 최소화하게 되고, 대책 실시 2. 패싱 컨베이어 뒤쪽으로 고무가 넘어가 말리는 문제를 고무 말림 방지바를 설치하여 말림으로 인한 트러블을 방지하게 되었습니다. 위의 개선으로 6,800여만 원의 유형 효과를 거두었으며 표준화 항목에 등록 관리하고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개별 개선 사례 2. 이형제 도포 설비구 개선으로 시간 가동률 향상. 이형제 스프레이 노즐 막힘으로 인한 시트 고무가 붙는 트러블이 발생하여 전상원 분임원의 아이디어를 통하여 개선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책 실시 1. 스프레이 분사구 노즐이 막히면 치구를 이용하여 제거해야 하므로 트러블 시간이 지연되는 문제를 스프레이 배관에 에어 장치를 설치하여 트러블 시간을 최소화하게 되고, 대책 실시 2. 지하탱크 하부 이형제 누적으로 스프레이 펌프가 막히는 문제를 가장자리에 에어 배관 설치로 펌프 막힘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위의 개선으로 5,800여만 원의 유형 효과를 거두었으며 표준화 항목에 등록 관리하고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개별 개선 사례 3. 언더 컨베이어 개선으로 트러블 시간 감소. 고무 이송 시 고무가 중앙에 안착되지 않아 가이드부에 걸리거나 끼이는 문제가 발생하여 박영준 분임원의 아이디어를 통하여 개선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대책 실시 1. 언더 컨베이어 길이를 200mm 연장하여 고무가 아웃 컨베이어 중앙에 안착되게 함으로써 고무가 걸리는 트러블을 감소시키고, 대책 실시 2. 고무가 가이드롤과 컨베이어 벨트 사이에 끼이는 문제를 고무 유도로를 비스듬히 하여 고무 유도를 원활히 하였습니다. 위의 개선으로 5,200여만 원의 유형 효과를 거두었으며 표준화 항목에 등록 관리하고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돋이 분임조관의 성공 신화의 원동력을 소개해드리면 강압보다는 자율성을 보장하는 운영체제인 퀄치 체인지 활동을 바탕으로 독창적인 인재양성 프로세스를 구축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말처럼 단점을 특성으로 전환하여 그 특성에 걸맞는 분야에 리더 역할을 부여한 다음 자율성을 보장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분임조원들은 흥미를 갖게 되면서 열정적으로 임하기 시작하였고, 더 잘하려는 노력들이 학습하는 분임조 문화로 이어져 수많은 성과를 이루어내게 되었으며 소속감과 자부심이 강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분임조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나눔과 봉사를 통하여 성숙된 분임조 문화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반성 및 향후 계획, 활동진단 평가 시트를 통해 확인해보니 활동 전 대비 수준이 대폭 향상됨을 알 수 있었으며 힘들었던 점은 시행착오로 스텝 활동이 정체되었을 때였지만 TPM 활동을 통해 현장의 쾌적함을 느낄 때 보람을 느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품질 혁신, 안전한 현장, 주기적인 봉사활동을 통한 창조적인 혁신활동으로 한국 타이어 최고의 리드 분임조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입사 후 해돋이 분임조에서 혁신활동에 매진하는 동안 저에게는 인생의 전환기가 찾아왔습니다. 그건 바로 사랑하는 아내와 가정을 꾸리게 되었다는 것과 올 초에 저를 닮은 씩씩한 아들이 태어났다는 겁니다. 어느 날 문득 하루가 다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아들을 보고 있다가 해돋이 분임조 안에서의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선배님들이 해돋이 분임조를 어렵게 만들고 성장시킨 가운데 입사한 저는 지금은 서툴고 부족하지만 언젠가는 해돋이 분임조의 또 다른 성장을 이끌고자 합니다. 때론 힘들고 좌절할 때도 있겠죠. 하지만 나 자신보다는 우리 모두를 생각해주는 선배님들과 동료들이 있기에 가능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훌륭한 선배님들의 역사를 보셨고요. 앞으로는 새로운 해돋이 분임조의 또 다른 성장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